안녕하세요, 현실스타일러입니다. 작가예요. 자, 오늘은 이번 가을 시즌 트렌디하게 활용할 수 있는 유행템 4가지 함께 살펴볼 건데요. 시즌별로 유행에 가깝게 여러가지 브랜드에서 비슷한 무드로 나오는 제품들이 있는데 기본템에 가까워서 유행을 크게 타지는 않으면서도 센스 있는 코디를 만들 수 있는 4가지 아이템을 선정해봤고, 이번 가을 시즌 이런 유행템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어떻게 코디에 활용하면 좋을지, 그리고 추천해드리는 국내 브랜드 제품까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하프 집업 니트입니다. 하이넥 디테일의 니트에 짧은 지퍼가 결합된 형태를 기본으로 이렇게 카라가 좀 더 긴 디자인으로도 나오는데, 지퍼가 없는 기본 니트보다 좀 더 편안한 느낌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고요. 지퍼가 있다 보니까 일반 크루넥, 하이넥 니트보다 확실히 입고 벗기가 정말 편하고 티셔츠, 셔츠 등 다양한 이너와 매치할 수 있으며 코트나 자켓 이너로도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추천 제품으로는 브라운야드, 어널로코드, 월스와일 무브먼트, 마티스 더 큐레이터 제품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성비 모델로는 어널로코드, 베스트 모델로는 브라운야드 제품을 꼽을 수 있을 것 같고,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아우터 혹은 이너로 코디 활용도가 높고 깔끔한 느낌의 미니멀 룩이나 캐주얼 룩에 매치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쉘파카입니다. 흔히 말하는 바람막이 디자인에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으면서 기능성이 더해진 자켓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디테일이 너무 없으면 그냥 말 그대로 바람막이를 입은 느낌이라서 이런 아웃 포켓이나 덧댐, 플랩 등의 디테일이 있으면 좋고, 취향에 따라서 모자를 집어넣거나 탈부착할 수 있는 디테일이 있으면 더 좋겠죠. 이너는 반팔 티셔츠, 롱 슬리브, 맨투맨, 후드티 중에서 골라 편하게 매치하면 되고, 보통은 밀도 높은 나일론 소재로 많이 나오는데 발수 가공이라든지 메쉬 안감과 같이 기능성을 더해주는 특징이 있으면 패셔너블한 것에 더해 실용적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추천 제품으로는 트릴리온, 로커드, 인스펙터, 큐컴버스 제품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성비 모델로는 트릴리온이나 로커드, 베스트 모델로는 인스펙터 제품을 꼽을 수 있을 것 같고, 포멀한 코디만 제외하면 캐주얼, 스트리트, 아웃도어 룩 등 다양한 코디에 활용하기 좋고요. 기능성 원단 덕분에 날씨에 구애받지 않으면서 손이 자주 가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워시드 와이드 데님입니다. 말 그대로 워싱이 들어간 와이드 데님 팬츠인데 와이드 핏 데님 팬츠가 스테디 아이템으로 자리매김하면서 기본적으로 익숙하게 볼 수 있는 샌드 워싱이나 캣 워싱 이외에 독특한 모양의 워싱이 돋보이는 제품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기본 생지 데님, 블랙진, 크림진과 함께 기본템으로 갖추고 있으면 코디에 포인트를 주기 좋아요. 추천 제품으로는 리트, 모드나인, 브랜디드 제품이 있는데 가격대는 큰 차이가 없고 이 중에서는 모드나인 제품이 베스트인 것 같고요. 와이드 핏이다 보니까 다양한 종류의 신발과 잘 어울리면서 독특한 워싱 디테일로 코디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부클레 니트입니다. 뽀글뽀글한 느낌의 부클레 원사로 만들어진 니트로 보통 미들에서 로우 게이지로 두께감이 있는 편이라 단품으로 입었을 때 체형 보정이 잘 된다는 장점이 있고 독특한 소재감과 색감으로 따뜻해 보이면서도 코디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원단에 따라 털빠짐 현상, 까슬거림이 있을 수 있어서 반드시 입어보고 구매하는 게 좋고, 원사의 특성상 울보다 합성 섬유의 비율이 높은 경우가 많아서 니트 혼용률에 민감하신 분이라면 패스하는 게 좋습니다. 추천 제품으로는 인템포무드, 메종미네드, 인사일런스, 포터리 제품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성비 모델로는 인템포무드, 베스트 모델로는 포터리 제품을 꼽을 수 있을 것 같고, 너무 포멀한 느낌의 코디만 아니라면 어떤 코디에든 잘 어울린다고 볼 수 있고요. 몸에만 잘 맞는다면 가을 시즌 단품, 겨울 시즌 이너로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가을 시즌 트렌디하게 입을 수 있는 유행템 4종 함께 살펴봤습니다. 착용한 제품, 코디 정보는 영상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현실적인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뿅!